여러분 반갑습니다. 삼 년 만에 인사드립니다. 크고 작은 업무에 바빠서 그동안 영상 제작을 생각할 여유가 없었는데요. 이제 새 사무실로 이전하였고 새로운 각오, 새로운 마음으로 뜨거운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 사고를 다뤄보겠습니다. 앞으로는 범죄위키 김탐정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정말 탐정이냐고요? 네, 맞습니다. 실제 범죄정보분석원과 탐정사무소를 운영 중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장기 실종 아동사건과 서류 조작, 해외 입양 간의 연관성을 살펴보고 그 해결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채널을 새롭게 리뉴얼하면서 이 주제를 첫 번째로 삼게 된 이유는 서류 조작을 통한 해외 입양 사례들이 최근 하나 둘씩 늘어나면서 장기 실종 아동 사건과 해외 입양건의 통계를 살펴보고 둘 간의 연관성에 대해 합리적 의심을 할 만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먼저 장기 실종 아동 사건의 통계를 살펴보겠습니다. 경찰청 일팔이 사이트의 자료를 보면 아동이 실종된 지 십 년 이상 경과되어 현재까지 미귀가한 건수는 현재 총 백십 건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백십 명 아동의 부모와 가족들은 하루빨리 실종 아동을 찾고자 지금도 백방으로 알아보고 있으며 부디 제발 무사히 건강하게만 돌아오기를 애태우며 기다리고 있는 심정일 것입니다. 다음은 최근 이슈가 되었던 서류 조작을 통한 해외 입양 사례를 보겠습니다. 기사의 내용을 보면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서 십일월까지 해외 입양인 삼백육 명이 입양 과정에서 서류 조작 등 불법과 인권 침해가 있었다고 주장하며 진실화해위원회에 조사 신청서를 접수하였다고 나오고, 한국 정부가 육십팔 년 만에 해외 입양 과정에서 발생한 인권 침해에 대해 조사하기로 하였다는 기사입니다. 진실화해위원회가 조사하기로 한 서른네 명은 천구백육십 년부터 천구백구십 년까지 입양된 이들로 친생 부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괴 등의 범죄 피해나 친생 부모 동의 없이 이루어졌다고 보여지는 사례들입니다.
이들은 고아로 서류가 조작되어 본래의 신원 및 친생 가족에 대한 정보가 유실, 변동되는 등 유엔 아동권리협약상 정체성을 알 권리를 침해당했다며 진실규명을 신청하였다는 내용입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덴마크로 입양된 한분영 씨는 비비씨 코리아와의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해외에 입양된 분들은 행정상 부모가 없어서 보육원과 같은 아동보호시설에 있다가 해외 입양 전문기관을 통해 정상적인 입양 절차를 거쳐서 해당 국가의 양부모에게 입양된다고 알고 있었지만 고아로 서류를 조작할 뿐만 아니라 일반 가정의 아이까지 납치해서 해외 입양을 하였다는 증언과 심지어 납치 후 불과 이, 삼 일 만에 해외에 입양되었다는 인터뷰 내용을 듣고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일부 양부모 중에는 소아 성애자도 있었으며 그래서 일부러 영유아가 아닌 초등생 정도의 나이대인 팔 세부터 십삼 세 사이의 소녀를 원하는 예도 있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충격적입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의 주인공은 천구백팔십사 년 프랑스로 입양된 김유리 씨로 입양 당시 국내에 부모가 생존했음에도 불구하고 열 살 때 고아로 서류가 조작이 되어 해외로 입양된 사례입니다. 통상 해외 입양 과정에서 수천만 원 정도의 거액이 거래되는데 특히 팔 세에서부터 십삼 세 소녀의 경우 수요와 공급의 불균형으로 평균에 비해 두 배 이상 정도의 금액이 형성된다고 합니다. 한분영 씨와 김유리 씨의 사례를 연결해서 생각해보면 돈을 목적으로 아동을 납치해서 불법적으로 해외에 입양하는 경우가 빈번히 있지 않았을까 하는 합리적 의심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장기 실종 아동 사건과 해외 입양과의 연관성을 알아보기 위해 해외 입양 관련 통계를 먼저 보겠습니다. 통계를 보시면 천구백육십 년대 육천백칠십 명, 천구백칠십 년대 사만 육천 명, 천구백팔십 년대 육만 육천오백십일 명으로 정점을 찍고 천구백구십 년대는 이만 이천 명, 이천 년대에는 이만 삼천 명 수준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보다시피 천구백팔십 년대에 입양 건수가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여기서 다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은 천구백팔십 년대는 우리나라의 경쟁 성장률이 가장 높았던 시절이었습니다. 심지어 대한민국이 북한보다 못 살던 천구백육십 년대에 비해 해외 입양 수치가 무려 열 배 이상이 나왔다는 것은 도저히 납득되지 않는 통계라 할 수 있습니다.
여하튼 천구백구십 년대와 이천 년대의 경우 천구백팔십 년대에 비해 삼분의 일의 수준인 이만 이천 명으로 많이 감소하기는 하였으나 그래도 일 년 평균 이천이백 명으로서 일 일 평균 약 네 명이며 일 일 기준으로 환산하자면 네 시간씩마다 한 명꼴로 해외에 입양이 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대는 오천백십칠 명으로 지난 천구백육십 년대와 비슷한 수준으로 감소했는데 이전 십 년 대비 무려 약 칠십육 퍼센트 정도 감소하였습니다. 즉 해외 입양은 통계만 보면 이천십 년대 와서 안정화가 되었다고 할 수 있는데 이 통계를 보시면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정부는 이천칠 년부터 해외보다 국내 입양을 우선해서 진행하는 국내 입양 우선 추진제를 도입함으로써 이천육 년도 이전에 비해 이천칠 년도부터는 해외 입양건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본 영상의 주제라고 할 수 있는 장기 실종 아동과 해외 입양 간의 연관성을 확인하기 위해 현재 경찰청 일팔이 사이트에 공개된 장기 실종 아동 미제 사건의 통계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실종 접수 이후 현재까지 아동이 미귀가한 사건을 의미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고 이후 사건에 관련하여 범죄 피해 사실이 있거나 의심되어 수사를 진행하게 된 경우는 해당 통계에 포함되지 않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천구백팔십 년대가 서른다섯 건으로 가장 높습니다. 해외 입양 아동 통계도 천구백팔십 년대가 가장 높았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스무 건, 이천 년대는 스물두 건으로 천구백팔십 년대 대비 천구백구십 년은 약 사십삼 퍼센트가, 이천 년대는 약 삼십칠 퍼센트가 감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십 년대는 불과 두 건으로 이천 년대 대비 약 팔십 퍼센트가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육십 년대에 집계된 건수보다 그 이하의 건수로 집계되었는데 이는 해외 입양 아동 통계상의 추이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놀랍죠? 또한 이전 십 년 대비 감소율 역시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감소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연 이것이 그저 우연의 일치일까요? 그러면 아까 언급했던 국내 입양 우선 추진제가 시행된 이천칠 년을 기준으로 이천 년대 마지막 해인 이천구 년까지 미제 사건이 총 몇 건 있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놀랍게도 단 한 건의 미제 사건은 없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분께서 장기 실종 아동 미제 사건 데이터를 보며 이거 맞아? 라고 의문을 던지실 겁니다. 바로 그 이유는 최근 들어 국내 유전자 검사 시스템을 통하여 장기 실종 아동이 가족과 상봉한 사례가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최근 들어 국내에서는 유전자 검사 시스템을 통하여 장기 실종 아동과 가족 간의 상봉이 이루어진 사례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 기준 총 육백팔십구 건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현재 미제 사건으로 남아있는 아동 중에 국내가 아닌 해외에 거주하고 있는 경우라면 당연히 국내 유전자가 등록되어 있지 않아 가족 간의 상봉이 원천적으로 불가능한 상황이라 볼 수 있는데 이에 대한 해결책은 없는 것일까요? 장기 실종 아동 미제 사건과 해외 입양 간 연관성에 대해 설명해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이해를 돕기 위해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실제 납치되어 불과 이, 삼 일 만에 해외 입양 아동이 있었다는 증언. 두 번째, 해외 입양 아동 관련 통계와 장기 실종 아동 통계상의 증감 추이가 유사하다는 점. 세 번째, 이천칠 년 국내 입양 우선제가 시행되면서 이후 발생건이 급감하는 공통점. 마지막 네 번째, 국내 유전자 검사 시스템을 통해 장기 실종 아동이 최근 들어 가족을 상봉하는 사례가 꾸준하게 나타나고 있다는 점. 단, 해외에 거주할 경우는 이 시스템이 적용이 불가하겠죠. 즉, 고아를 해외로 입양시킬 경우 그 과정에서 수천만 원의 거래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게 된 어느 개인 또는 조직이 돈을 목적으로 고아로 만들기 위해 부모가 있는 아동을 유기하고 또한 서류 위조를 통해 인신매매를 한다면 팔, 구십 년대부터 이천 년대 중반까지 아동을 유기한 후 해외 입양 기관과 연결된 하부 조직을 통한 인신매매가 충분히 있었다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러다가 이천오 년 아동실종법 제정과 이천칠 년 엠버 경고 시스템 및 국내 입양 우선 추진제로 인하여 자연스럽게 그들의 그동안 해오던 아동 유괴가 불가능한 사회가 되어서 당연히 장기 실종 아동 미제 사건도 급격하게 감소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말해서 미제 건수가 줄었다는 것은 곧 실종된 아이를 찾았다는 것이고, 아이를 찾았다는 것은 국내에서 실종된 아이를 찾을 수 있는 모든 시스템을 동원했다는 의미를 방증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반대로 미제 처리된 아동의 경우 국내가 아닌 해외에 거주하고 있을 개연성이 있다는 의미로, 즉 불법적 방법에 따라 해외 입양이 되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완전히 배제할 수 없기에 천구백구십 년 이후 해외 입양된 아동도 반드시 조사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부터 발생한 해외 입양인은 아직 기성세대가 되지 않아서 자신의 정체성과 부모를 찾고자 하는 의지가 있다고 하더라도 학업이나 취업과 같은 당장 해결해야 할 삶의 과제로 인해 친부모를 찾는 것에 대해 어려움이 있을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해외에 입양된 이들 중에 일부가 불법 해외에 입양된 피해자라고 최근 밝혀진 것처럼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 해외에 입양된 이들은 지금으로부터 십 년이 지나서 나타날 것인데 아이를 기다리는 부모님은 그렇게 기다릴 수가 없습니다.
하루 이틀 시간이 계속 지나가는 것은 그분들에게 있어 고통의 연속일 것입니다. 최근 진실화해위원회는 본격적으로 해외 입양에 관련하여 조사를 시작하였는데, 보도자료상 근본 조사 대상이 된 입양 시기는 천구백구십 년 이전까지이고, 반면 천구백구십 년 이후에 해외 입양건은 조사 대상에 포함되지 않은 상황입니다. 정부 차원에서 해외 입양 처리된 아동 중에 장기 실종 아동과 관련된 아이는 없는지 시기를 정하지 아니하고 모든 시기에 대하여 전수조사를 했으면 합니다. 또한 불법적 방법으로 아동을 해외 입양 처리한 이들에 대하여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이상 범죄위키 김탐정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